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팡팡 터지는 바이블 시간입니다. 전기예언서 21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 사무엘상 16장 전체를 다루겠는데요. 1절부터 23절까지를 다루는데 드디어 이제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 붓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중심으로 몇 가지를 좀 생각을 해보면 좋겠어요. 제가 이제 뭐 그냥 생각한 것만 좀 나눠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뭐냐면, 세상에 악한 일이 득세하는 이유에 대해서 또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 좀 생각을 했어요. 지금까지는 사무엘과 사울의 관계를 보면 사무엘이 갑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사울이 을인 것 같아요. 뭐 야단도 치고 당신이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 뭐 이렇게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야기를 하니까 뭐 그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사무엘이 아무리 영적인 지도자라고 해도 현실 권력을 사울이 쥐고 있는 그런 모습을 발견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계속해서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왕으로서의 권한을 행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무엘이 현실 권력을 쥐고 있는 사울에 대해서 굉장히 그 두려움을 느끼고 또 경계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일단 15장 그 35절을 보면, 이건 오늘은 16장을 다루지만 이 전 구절이죠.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했다고 그렇게 기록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하나님이 무슨 후회를 하시냐? 그 어떻게 가능한 얘기냐? 그래서 후회했다라는 것이 바른 번역인지는 모르겠어요. 이 히브리 말로 아발 동사인데요. 좀 전문적인 얘기를 하면 아발 동사 히트파일 형이에요. 이거는 후회한다는 뜻이라기보다는 슬퍼한다는 뜻으로 이해해야 될 거예요. 하나님이 <clears throat> 사울이 하는 그 일들을 보고 슬퍼하셨다 그런 얘기인데, 이렇게 뜻을 이해해도 조금 의문이 남아요. 하나님이 슬퍼하신다? 그걸 이제 어떻게 이해될지 모르겠다 그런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구약의 이제 하나님 표현의 특징이 뭐냐면 신인동형론, anthropomorphism이라고 하는 그런 게 있어요. Anthropomorphism은 뭐냐면 그 이제 이런 거죠. 이걸 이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뭐 정의를 찾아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Non-human things 혹은 event, non-human, 그러니까 사람의 바깥에 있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러시던 거죠. 이런 것을 이제 그 표현하거나 해석할 때에 사람의 어떤 그 캐릭터를 가지고 사람의 성격이나 뭐 이런 걸 가지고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하나님의 마음을 인간이 정확하게 표현하는 게 불가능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마음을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의 감정을 가지고 하나님의 생각을 표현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 신인동형론적인 anthropomorphism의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 슬퍼하셨다 그런 것은 사울이 그렇게 한 것을 보고 참 이게 슬픈 일이라는 거죠. 사람이 볼 때. 그러니까 하나님도 그런 감정을 느끼시지 않겠나 뭐 이렇게 표현한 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보셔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어쨌거나 이제 사울을 떠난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16장 1절 보면 하나님이 사무엘한테 그러세요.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분명히 이제는 사울이 왕이 아니다, 버렸다 말씀하시지만 현실에서는 사울이 왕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뭐 하나님 뜻에 맞지 않는 일들 여러 개를 하는 거죠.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느냐, 그거예요. 2절 보면 말씀드린 것처럼 <clears throat> 사무엘이 내가 다른 왕을 세우려고 기름 부은 것을 사울이 알면 나를 죽일 거다. 또 4절에 보면 베들레헴 장로들이 사무엘이 오니까 두려워한 거예요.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laughs> 이런 그 질문 자체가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거죠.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대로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악한 일이 많이 생깁니다. 예, 그런 게 생겨요. 뭐 이를테면 뭐 이런 그 바이러스 전염병 같은 것도, 코로나 같은 것도 이제 그런 거라고 볼 수 있는데, 뭐 그런 어떤 그 전염병을 떠나서도 우리가 세상에서 살다 보면 하나님의 뜻은 잘 보이지 않고 잘못된 일들이 판을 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한다, 그런 얘기예요. 이거 어떻게 설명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개혁신학의 설명은 그렇습니다. 제가 한두 번 얘기한 것 같은데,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악한 세력이 세상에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이 마음대로 이게 악한 일들을 자행하죠. 요한계시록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부터 재림 사이까지가 교회가 있는 기간인데, 이 교회는 그 악한 세력에 의해서, 또 요한계시록의 표현에 의하면 두 짐승에 의해서 계속해서 공격을 받고 그다음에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일이 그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악한 세력이 바로 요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마지막 때에 이걸 분명히, 그러나 뭐 그것이 영원하진 않고요. 하나님 마지막 때에 이것을 심판하십니다. 그건 분명해요. 그래서 이것을 교정하세요. 다만 그때까지 이제 악의 준동이 있는 거죠. 예수님도 가라지가 추수 때까지는 있다고 그러셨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인간의 타락 이후에 마지막 심판 때까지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낙심하거나 뭐 실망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뭐 잘못하는 사람들이 역사 속에 뭐 한두 번 있었습니까? 단지 그것이 분명히 심판받고 교정될 때가 있다는 것을 믿고 사무엘처럼 꾸준히 하나님 말씀대로 하려고 애쓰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하나님 중심 보신다는 표현이에요. 이제 그 사무엘이 이새 아들들 가운데서 기름을 부으려고 아들들을 다 오라 그랬어요. 다 오라고 그랬는데 뭐 형들 다 지나가죠. 형들 다 지나가요. 예. 다윗의 형제들, 이새 아들들은 아주 준수했던 것 같아요. 사무엘이 막 반했어요. 보면서 야, 이 애들 용모를 보니까 정말 왕이 될 만하다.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어요. 7절을 보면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사람은 아무래도 겉으로 보는 거에 신경 쓰게 마련이죠. 요즘은 용모도 실력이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뭐 어떤 그 한국의 그 성형외과 앞에 뭐 이렇게 간판이 걸려 있는데 어머니 날 낳으시고 의사 선생님 나를 만드시고 이렇게 뭐 이런 표현도 있다 그래요. <laughs> 그렇긴 한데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중심이라는 말이 뭐예요? 히브리 말로 레바브예요. 레바브는 마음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다윗이 잘생겼는지 어쩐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이제 분명한 건 형들보다는 못했다는 사실이에요. 덩치도 형들보다 작았던 것 같은데 형들 7명이 다 선택을 받지 못한 상황에서 다윗이 선택되면서 기름을 부음을 받았다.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보세요. 우리의 마음을 보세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어떤지 우리의 마음을 꺼내놓으면 되겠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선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세 번째로 <clears throat> 다윗이 이제 기름 부음을 받은 다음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했다고 그래요. 이걸 요즘 말로 바꾸면 성령 충만하다는 말로 바꿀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구약은 삼위일체적인 표현이 없으니까 뭐 해석을 여러 가지로 이제 달리 해야 될 필요가 있지만 이걸 오늘날의 표현으로 했을 때 성령 충만하다라고 말해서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다윗은 성령 충만했는데 사울은 그렇지를 못했어요. 여기서 악령이 그 히브리 말로 보니까 라 루아흐예요. 악한 영이에요. 악한 영인데 구약에서 루아흐, 영이라고 하는 말은 어떤 파워의 어떤 그 성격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악령이 뭘 말하는지 <clears throat> 분명하지는 않는데 저는 이제 뭐 악령의 정체보다도 뭘 관심해서 보느냐 하면 하나님이 악령도 부리신다. 그러니까 모든 파워 가운데 하나님을 넘어서는 존재는 없다. 아무리 악령이 난리를 치면서 나쁜 일을 해도 결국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면 요한계시록을 보면 그 두 짐승이 여러 가지 권세를 받았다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받았다가 수동태 아니에요. 근데 그 누가 줬는지는 말을 안 해요. 그 주어가 감춰진 이런 수동태를 divine passive, 신적 수동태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뭐 짐승이 아무리 까불어봤자 모든 권한이 하나님의 능력과 권한 아래에 있다. 한계가 있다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삶을 사는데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 뜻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윗이 이제 하나님 뜻을 따라 <clears throat> 왕이 되는 길을 걸었는데 고생 많이 했어요. 죽을 지경도 많이 넘겼죠. 중요한 건 그래도 다윗이 그 길을 걸었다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말씀을 정리할까요? 세 가지는 첫째로 악의 세력은 이 땅에 있어요. 심판 때까지. 그래서 그것이 강해 보이는 것 같아도 별 볼 일 없으니까 지면 안 된다. 이겨야 된다. 이런 생각하고요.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 레바브를 보신다. 그래서 그 마음이 항상 하나님 앞에 순전하도록 그렇게 우리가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세 번째로는 다윗처럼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 여러분 모두 성령 충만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에 관해서는 뭐 제가 여기서 길게 얘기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